대동 최신형 경운기 구매문의 010-5328-8985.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물품 대동 최신형 경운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기도 안성. 판매자 한라산맷돼지. LED 태양광 충전 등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신바람.com. LED 태양광 충전 등 구매문의 1533-5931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많이 사용 안한 상태 좋은 기계입니다. 연식도 몇 년 안 되었습니다. 배터리는 교체해 두었어요. 옵션들 모두 경운기 구매 당시 함께 구매했던 것입니다. 고속데후 추레라. 많이 굴려보지도 못한 건데 야외 보관으로 색상이 좀 바랬고 녹이 좀 있습니다. 상태는 A급입니다. 로타리, 신형 로타리입니다. 날 새것이고 상태 아주 좋습니다. 판매자 연락처 010-5328-8985. 판매 가격은 http://농사메카.com이나 관리기.com으로 접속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대동 최신형 경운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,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://신바람.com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http://농사메카.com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://중고농기계.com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